It is all in our hands, it is all in our hands.
그동안 수고 많았어요.
37년 직장 생활이 벌써 며칠 안 남았네.
그래요. 직장 생활이 엊그제 같은데 벌써 세월이 흘렀어. 정년 퇴임이 됐네요.
시간이 참 빠르네요.
세월이 무성하네요.
그동안에 고맙고 감사했어요.
네, 수고했어요.
고마워요.
Have I really been so crazy too? To think your love was mine, serenading to sinking moons. Oh, I've been so blind.
여기 2023년 12월 말이면 37년 직장 생활의 마침표를 찍고 정년퇴직을 앞둔 우리 일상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주인공이 있습니다. 그는 1986년 10월 29일 자동차 회사에 입사하였습니다. 그리고 지금의 아내와 행복한 결혼 생활을 시작하고 허지혜, 허정훈 남매를 키우며 행복한 나날을 보냈습니다. 그러다 직장과 개인적인 일로 큰 위기를 겪었지만 무탈하게 명예로운 정년을 맞이하였습니다. 지금부터 우리 주위에 흔히 볼 수 있는 평범한 주인공의 이야기를 시작하겠습니다.
Seven seasons have come and gone, and I'm yours still. But this love
한 회사를 37년 근무하면서 정년한다는 게 쉬운 일이 아닌데 참 당신 대단한 것 같아요. 존경스러워요.
그런가? 그렇긴 하지. 97년도 회사가 부도나고 98년도에 IMF도 터지면서 명예퇴직이니 뭐니 하면서 사우들이 회사를 많이 떠났지. 참 안타까운 일이지.
그래서 지금 심정은 어때?
참 찹찹하긴 하는데 제2 인생의 시작이니까 뭐 새로운 출발점이 되지 않을까? 더 좋은 기회일 수도 있을 거야 아마.
그래요. 더 좋은 일이 있을 거예요. 그동안 회사 다니면서 뭐가 가장 어려웠어?
그때 많이 어려웠었지. 97년 회사 부도나고 또 98년도에 IMF가 터졌잖아. 그리고 주식 투자한 것도 파산이 나서 정말 어려웠어요. 그때 또 지혜 시골에 데려다 주려고 주말이면 가면 손을 안 돌려 꼭 쥐고 있을 때 마음이 정말 울컥했던 시간들. 참 힘든 시간이었지 그동안에. 그때 사실 회사도 그만두려고 했었지.
지금 생각해보니 참 그만두지 않기를 참 잘한 것 같아.
아, 그때는 참 힘들었었는데 당신에게 힘이 되었었던 일이 있었나요?
당연히 있지.
아, 그게 뭐야?
뭐긴 뭐야, 당신이지. 그때 어려웠을 때 살림만 하던 당신이 어디 취직을 했었잖아. 그리고 일만 하던 당신이 월급 받은 것으로 헬스장 티켓을 사줬었고, 그래서 내가 그때 달리기를 시작하게 됐어. 달리기를 하다 보니 몸도 마음도 많이 좋아졌고, 쉬는 날이면 이곳저곳 봉사도 하게 됐고, 가까운 산에 다니면서 아마 힘든 시간을 이겨냈던 것 같아. 지금 생각해보니.
아유, 안 잊어버리고 기억해줘서 고마워.
퇴직까지 다 당신 덕분이야.
기억해줘서 고마워.
그렇습니다. 우리의 주인공은 회사를 중도에 그만둘 큰 위기를 잘 극복했기에 이렇게 명예로운 정년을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공은 아내의 적극적인 내조 덕분이네요. 그렇다면 주인공은 회사 다니면서 언제 가장 행복했을까요?
아, 당신은 직장생활에서 뭐가 제일 행복했어?
직장생활 하면서 당신과 살면서 행복한 순간 많았지. 뭐 그 중간에서 가장 행복한 순간은 아무래도 애들이지 않을까? 애들이 태어나서 초등학교 가고 대학 졸업하고 2018년도인가? 그때 둘이 함께 취업했다는 소식을 들었을 때 정말 가장 행복했던 것 같아. 잘 커졌고 아프지 않고 고생도 많이 했지.
애들이 당신을 굉장히 존경스러워하는데 정훈이가 나한테 영상 하나 보여줬거든? 한번 볼까?
같이 볼까?
오빠 정훈이에요. 벌써 근무하신 지 37년이 지나서 정년 퇴직하신다니 시간이 참 빠른 것 같아요. 그동안 가족을 위해서 묵묵히 버티고 희생해 주신 거 너무너무 감사하고 고생하셨어요. 이제 퇴직이 끝이 아니라 제2의 인생 시작이니까 그동안 누나랑 저를 서포트 해주셨던 것보다 이제는 저희가 뒤에서 든든하게 서포트 해드릴게요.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그동안 너무너무 수고하셨습니다. 사랑해요.
애들 건강하게 잘 자랐네.
다 당신 덕분이야. 고마워.
나도 감사해.
서로에게 감사함을 표현할 줄 아는 사랑이 넘치는 이 가정.
You don't know what is it we're saying.
이런 가정의 가장인 주인공을 아내는 어떻게 생각할까요?
지금까지 당신 성실하게 살아온 것 같아요. 한때는 어려운 일이 있었지만 자기관리 철저히 하고 타인에게 봉사 열심히 하고 또한 책을 항상 손에 놓지 않고 자기관리 잘하고 건강관리 잘하고 그래서 당신하고 참 결혼 잘했다고 생각해요. 감사하고 또 동료들은 어떻게 생각할까, 당신에 대해서?
글쎄.
그러게 궁금하네.
그의 동료들입니다.
아랍에미리트에서 마인성에게 정년퇴임 축하 인사 드립니다. 늘 건강하시고 늘 행복하세요. 아마신 화이팅!
항상 밝고 긍정적인 마인드와 늘 자신감 넘치는 선배님의 모습을 보면 항상 존경스럽고 자랑스럽습니다.
선배님처럼 멋진 사람이 마침내 은퇴하게 되어 정말 아쉽습니다. 남은 기간 행복한 은퇴의 시간이 되시길 바라며 은퇴 생활에 있어 좋은 일만 가득하길 기원합니다.
정년을 축하드려요. 그동안 수고 많이 하셨어요.
정년퇴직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제2의 인생을 응원합니다.
정년을 축하드리고 항상 밖에 나가서도 건강하시길 바랍니다. 화이팅!
동료들의 생각과 응원을 들은 주인공은
아이고, 감사하네요. 제가 헛살지 않았네요.
그래요. 당신 참 잘 살았어요. 제가 당신하고 결혼하기를 참 잘했네요.
지난 37년 앞만 보고 성실하게 살아온 주인공. 아내에게도 아이들에게도 직장 동료들에게도 밤길을 인도하는 등대같이 든든한 존재였네요. 그렇다면 우리의 주인공에게 정년퇴직이란 어떤 의미일까요?
정년이란 제2의 인생의 시작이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하는데.
그래요. 그동안 고생했으니까 쉬면서 취미생활하면서 천천히 생각하고 계획하세요.
그래요. 요즘 자연재해가 너무 많이 일어나고 있으니까 거기에 이제는 좀 동참도 하고 싶고 그래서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산림기사 자격증이라는 게 있어. 그것을 도전해서 자연도 지키고 건강도 지키고 해서 자연 환경에 같이 일조하고 싶음이 시간을 많이 갖고 싶으니까 많이 좀 도와줬으면 좋겠어.
역시 우리 남편이에요. 최고입니다.
고마워요. 늘 응원해줘서.
우리의 주인공, 정년은 제2의 시작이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그 시작은 또 다른 일을 하는 것이 아니라 직장생활 하느라 하지 못했던 사회에 봉사하는 것이고, 그것은 산림기사 자격증을 취득해서 2050년까지 탄소 흡입량과 배출량을 같게 만드는 세계 각국이 펼치고 있는 환경 캠페인 탄소 중립 2050에 동참하는 것이라고 합니다. 이게 바로 그가 걷고 싶은 제2의 인생길입니다.
이야기 좀 해보자. <laughs>
화이팅!
화이팅!
가정과 국가 발전을 위해 헌신하시고 정년퇴직하시는 전국의 모든 선배님, 존경하고 사랑하고 제2의 인생을 응원합니다.
따봉.
Maybe one more trip around the sun, and we'll gather here where land meets sea, where we can be.